그지 않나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링. Lightning 저항력 1 에너지 플러스 heal 1 힘 저항력. 어? 뭐라고? 이 세계에 합류했다고? 어떻게 합류해? 여기 1인방인데? 아니, 1인방이었어. 어떻게 합류했지? 라지 참 쉽죠잉? 민첩성. 레벨 1인데? 레벨 1이 여기 들어와봐서 뭐 어쩌게. 근데 레벨 1이 사냥할 수도 없잖아 여기. 최하급 에머랄드. 오씨. 떠났대. 갔대. 일로와. Bone Breaker. 아, 맞다. 귀 기억난다. 뭐야? 아, 있구나. 귀 기억난다. 잡았다는 증거 뭐 이런거.
I can't carry anymore.
I can't carry anymore. 발음 죽임? 네, 스킬 안 써요.
Good day.
하나 있긴 한데 소켓 2개짜리 팔아도 되죠. Damaged 있어도 뭐 괜찮다. Septic. 매초당 플러스 6 poison damage 추가. 도끼보단 칼이 낫죠 근데. 아니, 내가 칼을 올렸으니까 근데.
팔어. 칼이나, 칼이나. <clears throat> 저거 사자. 네, 화코입니다.
Good day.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장비 바꿔 낄 수 있는 거 아시죠? 탭으로 이렇게. 아니, 아닌데? W구나. 무기 수리하고 갈게요. 그래, 기왕이면은 칼을 이거 올렸으니까 칼이 낫지. 소드바바. 상자다. 캡. Quilted armor. 14% 방어 상승. Fire 저항력. 오케이. 클럽은 어디에 해당되지? 둔기에, mace 쪽에 해당되는 거죠? 그거는. Throwing knife. 저거 assassin이 쓰는 건가? 드루이드가 쓰는 건가? 오, level up. 생명력이 최고지. Sword passive. 자, 이제 참 적용되지, 이제 이런 거. 매 초당 poison damage 추가. 됐어, 이제 그 보우년 잡으면 돼.
My army will destroy you.
일단 잡몹을 먼저 제거해주겠어. 이번에 지지 않습니다. 레벨 높아요. 양손 가고 싶다. 난 차라리 양손이 낫다. 공격적인 스타일을 좋아해서. 어? Leather armor rare다. Rare가 벌써?
아, 소환을 하는구나, 이 새끼가. 잡음? Skullcap이 두 개나? Rare로?
I can't carry anymore.
뭐야? Rare가 이렇게 잘 나와? 이상한데요?
Good riddance, Blood Raven.
같은 거예요? 별로 그렇게 좋진 않다, 근데. 아, 하코는 뭐든 잘 줘요? Charged Bolt 10% 기회를 레벨 3 Charged Bolt 시전 반격 시 바로 회복 속도 증가. 마나 내구도 1 회복. 이게 낫다. 카샤에게 돌아가 보상을 받으시오. 바디쉬.
Welcome, Outlander, to our glorious hovel. I can hardly believe that you've defeated Bloodraven.
어?
Though she was once my closest friend, I pray that her tortured spirit remains banished forever.
블러드레이븐을 물리치다니 믿을 수가 없군.
You have earned my respect, stranger.
가장 우수한 자 몇 명을 당신은 언제든 쓸 수 있도록 해주었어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근데 뭐 필요 있나 근데? 나 혼자 싸워도.
Greetings.
봤습니까? 저 대단한 사람입니다. 이렇게. 와, 하코 잘 나온다. 하코라서 템이 잘 나오는 거죠, 그러니까. 뭐야, 용병이 못 쫓아오고 있는 것 같은데? 저것도 그냥 이것도 이렇게, 아, 이거 자동 워프하지? 여기서 더 볼 일 있나? 아, 자동 워프 하는구나. 그럼 됐다, 그러면. 요런 데도 좀 탐색을 좀 해주자고. 트롤 노가다가 뭔지 모르겠는데? 오.
부츠. Ethereal 수리 불가. 공격속도 증가, Ethereal. 매우 빠른 공격속도. Undead에게 주는 데미지 상등. 당분간 이거 써야겠다. 좋다. 뭔가 공격속도가 빠르다는 거는 좋다는 거지. 제가 필요없다, 아 이건 아니다 싶은 건 그냥 안 할 거예요. 그냥 당연히 안 하지 그런 건. 우와, 별 모양이다. 뭔가 빠른 것 같아. 최대 300%까지. 아, 그 템 노가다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건? 그런 노가다는 안 합니다. 해본 적도 없어요. Leather glove 13 공격 등급. 와, 저 공격 등급 꽤 높은데요? 135까지 올라갔는데요? 짱이다 짱. 공속 장난 아닌 듯? 공속이 아니라 명중률이구나. 용병한테도 템 껴줄 수 있어요? 아, 그래요? 용병 단축키가 뭐야? 뭐예요?
I can't use that.
아씨, 아까 줄걸. 앞으로 나오는 거 주죠 뭐. 아, 이런 식으로 줄 수가 있구나. 물약이 진짜 많이 나오네. 디아블로 1이랑 비교도 안 되게. 옛날엔 용병 잘 안 쓰지 않았었나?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쓰기 시작한 거지? 내가 그 중딩 때 디아블로 했을 때만 했더라도 용병 같은 건 쓰지도 않았었는데 언제부터 쓰기 시작했습니까 이거? 난 좀 이따 후라이드 순살을 빨면서 안다리엘을 잡으러 가야지. 히히.
빨리 가자. 이제 스토니 필드로 갑니다. 저는 체력을 높게 올렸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합니다. 잡을 수 있어요. 그럼요. 여기서부터 이제 clan인가 뭔가 하는 나오겠구만 이제. 디아 1에서 나오는 놈 여기서 또 나오네. 와, 무슨 주문 쓰는 거지 이건? 아, 왜 자꾸 아는 방에서 자꾸 어그로 끌고 그래. 좀 발 좀 씻고 댕기라니까. 좀 모르는 사람 방 가서 끕시다 좀. 내 방에서 뭐 돌아온 게 뭐 있다고 좀. 아마존도 잘 키우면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. 뭘 여중생이야. 그때 여중생 아니라며. 그때 여중생 아니라고 했으면서. 숏보우 rare다.
I overburdened.
개잘 나옴. 해 죽여 그냥. Delay가 심하다고요? Amulet 언제 먹었지? 힘이다. 이거 rogue한테 장비 못 시켜주나? 최대 데미지 이거 나오는데?
I can't use that.
안되나? 리만 go go. 갑자기 사람이 확 빠지네.